동그라미에 알맞은 수는 얼마입니까? 주어진 식을 보니까요. 동그라미 곱하기 3 더하기 동그라미 곱하기 9는 24 곱하기 4와 같다라는 식이 주어졌네요. 그러면 이 같다라는 기호를 중심으로 해서 왼쪽에 있는 식은 계산할 수가 없어요. 왜? 동그라미가 어떤 수인지 모르니까. 하지만 오른쪽에 있는 식은 계산할 수가 있겠죠. 24 곱하기 4를 해보자고요. 4, 4, 16, 4, 2, 8, 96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식을 써보면은 동그라미 곱하기 3 더하기 동그라미 곱하기 9가 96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선생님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왼쪽 식이 너무 복잡해요. 자, 우리가 곱셈을 공부하면서 곱셈은 어떤 계산을 편리하기 위해서 만든 거죠. 맞아요. 같은 수를 여러 번 더했을 때 여러 번 더하기가 너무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곱셈을 우리가 사용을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5 더하기 5 더하기 5 더하기 5 이렇게 5 같은 수를 4번 더하는 거는 5를 4번 더한다. 그래서 5 곱하기 4로 계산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곱셈식을 보고 거꾸로 아, 이것은 5를 4번 더했구나 라는 덧셈식으로도 나타낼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요. 4를 5번 더했구나 라고 나타내도 같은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동그라미 곱하기 3이라는 거는 결국 이는 동그라미를 이렇게 3개를 더했다 라는 것을 간단하게 곱셈으로 표현한 거죠. 그럼 동그라미 곱하기 9라는 거는 동그라미 몇 개를, 그래요. 동그라미 9개를 더한 것을 동그라미 곱하기 9로 나타낸 거예요. 그럼 결국 동그라미 3개, 9개 합하면 왼쪽에 있는 식은 알고 보면 동그라미를요 12번 더한 거랑 같다라는 거죠. 해서 간단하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바로 동그라미 곱하기 12가 96이구나 라고 말이에요. 자, 그럼 몇에다가 12를 곱했을 때 96이 나올까요? 자, 2 곱하기 12는 24입니다. 뭐 3, 4, 5, 6, 7을 한번 해볼까요? 7 곱하기 12는 84고 8 곱하기 12를 하면 96이죠. 아, 따라서 동그라미는 8이구나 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겠습니다.